어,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뭐야 뭐야 뭐야.
기절.
나 리바 가능?
여기 대탄.
아, 소리가 나는데.
보트 온다. 왔어.
고배 왔, 고배 왔다, 고배 왔다. 내렸어요? 뭐야?
아, 뭐야?
끝?
몰라, 하나 남았겠지.
아, 기절이네 다.
나도 하나 먹자.
뭐야?
마이 삼두.
집가
아, 뒤에 있다, 불악지.
뒤에서 쏜다.
왔네요.
저 새끼 아깝나?
아까 걘가 보다. 걔네 친구.
컷.
나이스. 맞네, 아이디가.
하나 기절. 둘 기절. 지금 탄력 받아서 그냥 밀어. 두 명 기절이야.
근데
기절.
샷.
위에도 있다. 여기 나무.
바로 위에. 나무.
아래쪽에 에스알 있어.
걔 뛰었어.
음. 나 기절 하나 더.
나이스.
아, 뭐야, 둘.
끄, 끄, 끄.
쪼지 못 살리겠다 저거. 저기 능선 형들 빡치게 하지 말고.
어, 이걸 어떻게 참어?
음, 못 참을 것 같아서 나도 쐈어.
개 같은 핵새끼들.
아씨, 끝났어, 씨.
아, 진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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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미안.
음메메메.
형, 나 차지 리바 가능? 형, 나 다 스택?
아, 잠깐만.
못 살린다. 못 살려.
아, 나도 피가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없어가지고 끝난다고. 미안, 미안, 미안.
아, 엠케이 이어 받아.
아군 쪽으로 차량 푸시.
확인.
저거 죽은 것 같은데 한 명?
딱 맞췄.
이거 같이 해줘야 돼, 가방형. 핑 찍어줘.
바위지?
핵 때문에 못한다.
너도 핵 같지? 나도 핵 같냐 새끼야.
핵은 그 템포가 아니라고.
어, 어, 어. <laughs>
씨발미니. 어우. 어, 제 끝! 형, 제 끝! 아니다, 확킬인가?
우와!
어. <laughs>
확킬이구나.
핵새끼 역겹네.
어, 진짜.
어딨냐? 어디야? 혹시 와줄 수 있니?
우리 앞에 클리어하자.
아니요, 못 갈 것 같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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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구야. 헤이, 쌤통이다, 이 새끼.
나이스.
더 왼쪽 가방형 더 왼쪽.
어우, 씨.
돌디 하나 더 오른쪽.
누워있는 애.
아!
아 이게 정확히
저 새끼도 저기 기어다니네.
왼쪽 나왔다 형.
여기 끝났고 밑에 아파트 애들 남았다.
저 있다.
라스트 하나 바위. 뭐야, 쟤.
삥 있고 형. 걔도 삥.
아!
아우, 까...
어, 야 살려줘.
어디지?
하나 기절.
확인. 어, 나 어딘지 봤어. 몇 명 있어 여기?
혼자? 한 마리 컷? 음.
걔 기절이야.
나이스.
나이스.
그 뒤에 하나 더 있을 거야.
바사야, 이거. 확킬.
뒤에 고
내려온다.
지붕 아마 죽었어.
내려왔어.
알았어.
집 뒤로?
이 둘이야. 밖에 하나 기절이야.
아, 폭 뭐야? 어.
단차에서 올라온다. 단차에서 올라온다. 단차에서 올라와.
나이스.
아, 깜짝아.
우리 끝까지 좀 있다가 애들 교전 끝나는 거 체크하면서.
얘네 보인다. 쏠 거야. 여기.
어, 다 쏴, 다 쏴, 다 쏴, 다 쏴.
아, 뛰어오는 중. 나무.
이겼다.
사 번이야, 사 번.
어디야?
수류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차 빠지네. 뒤로 빠졌어.
버리네.
못 살리는 걸 아나 보네.
친구 버려?
버릴만 하네. 킬 떴고.
냠냠.
냠냠 짭짭.
확인요.
일단, 일단 도지 한 대 맞았고.
나의 맞. 머리 딱 맞네.
여기 머리에도,
어!
아, 위에도 있다, 위에도 있다.
오케이. 위에 이거 하자.
아, 나 씨. 취소하려다가 내려버렸네.
새끼들.
일 평에도 있다, 일 평, 일 평. 라스트 일 평인 것 같아, 라스트 일 평. 사 번이야, 앞에 일 평. 봐줘.
저기요?
아, 왼쪽.
연막 하나 쳐야 돼, 형.
연막 오른쪽에.
응.
나도 피가 없다.
나왔다. 기절. 하나 더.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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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나 씨. 딴 데서 맞았어.
아이고, 또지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어?
우리 둘은 푸시할게, 형. 아, 형 앞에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아, 나 죽었어.
안 돼.
에미사구야. 푸덕아.
현경 시체 바로 앞에 하나.
얘 구상 빨고 있어. 푸덕아. 바위 뒤야. 내 앞 단차. 나이스.
나이스. 와.
푸덕이 다운. 빵상아, 오른쪽에 에미사구 있어.
어, 살려줘.
오른쪽에 에미사구. 이거, 이거.
<laughs>
아, 우리 양각이다, 이거.